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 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보자면 예전 아이패드를 얻게 돼서 사용하게 됐었는데 워낙 오래된 제품이나 보니 수명이 다된것 같다는 직감이 들더라고요. 배터리도 너무 빨리 닳고 리셋을 해도 속도가 더 이상 빨라지지 않길래 교체를 생각하던 중 아이패드 M4가 출시되었다는 정보를 듣게 됐습니다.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여기저기 극찬이 가득해서 저도 사용해 보려고 교체했습니다. 아이패드 M4의 상세 사이즈를 알고 싶어서 찾아봤는데 11인치의 상세 사이즈는 28.2cm였습니다. 그리고 13인치의 상세 사이즈는 33.0cm라고 합니다. 세세한 기능까지는 제가 잘 모르지만 화면 사이즈를 제외하고는 크게 차이 나지 않는다고 알고 있으니 화면 사이즈를 가장 중점으로 선택하면 되는 것 같았습니다. 현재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데 할인처 정보도 댓글란 하단에 남겨놓을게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